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썸씽코인 저번 영상에서 세력들의 수지타산이 맞으려면 35원까지는 상승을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2월 29일 플레이댑의 170% 상승으로 수급을 빼앗기면서 상승 실패하고 말았죠. 세력들이 수익 실현할 때 무조건적으로 가격 상승만으로 수익 실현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목표가에 도달을 못할 것 같거나 예상보다 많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 가격을 쭉 빼버리고 거기서부터 다시 들어올리면서 수익 실현을 하게 됩니다. 3월 12일에 상폐가 되는 종목인 만큼 그 전에 물량을 다 털어내야 하는데 현재 거래량을 보면 아직도 물량을 다 못 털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썸씽코인 실시간 대응 급하신 분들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썸씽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수익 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일 것입니다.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끝으로 매매 복귀까지 함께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상단 배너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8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가 보여주긴 종목들 모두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이미 정보를 드렸고요. 많은 분들이 매수하셔서 큰 수익 만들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소통방에서만 수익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건 딱 저만 알고 있는 종목인데 이걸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게 되고 세력들이 방향성을 틀어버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이 히든 종목 알려드릴 방법이 하나 있죠. 바로 우리 소통방에 참여해서 정보를 얻어가시는 겁니다. 히든 종목 앞으로 10배, 20배 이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기 때문에 소액만 매수를 하셔도 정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는데 이쪽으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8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썸씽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썸씽코인의 펌핑은 정말로 가격을 띄우려는 의도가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기기 위해 주목받기 위해서 펌핑을 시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썸씽코인 똑똑하게 대응하셔야겠죠? 지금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 불장 초입 구간입니다. 잠깐의 욕심으로 세력들의 함정에 걸려들게 되면 이렇게 좋은 장세에서도 돈을 잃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소통방에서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외에도 조심해야 하는 구간 혹은 조심해야 하는 종목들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외에도 매일 실시간 테마에 맞는 종목으로 수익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 배너의 휴대폰 번호로 문자 8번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내고 싶다, 이번 불장에 꼭 졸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금전 요구 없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